수열 최고난도 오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등비 수열에 대한 얘기네. 여러분들 이거 등비 수열에 대해서 정확하게 개념 잡히면 요 문제 푸는데 삼십 초도 안 걸려. 그러니까 개념이 잡혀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들이 등비 수열에 알고 있는 거 한번 볼까요? 체크해 볼까요? 등비 수열이야. 자, 등비 수열 나오면 여러분들 공식을 알고 있어. 에이엔가 뭐다? 에스엔 공식 알고 있죠? 에이엔은 초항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그죠? 에스엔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의 R의 N승 빼기 일. 다 알고 있어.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이 이거 다 알고 있어. 근데 이 공식 갖고 이 문제 적용하려니까 적용이 돼야 안 돼? 안 되죠. 왜? 등비수열의 이 공식이 갖고 있는 에이엔과 에스엔이 갖고 있는 정확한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념 파트에서 등비수열 나오면 몇 가지 알아라? 다섯 가지를 반드시 알아라 해서 다섯 개. 돼야 안 돼? 되죠. 첫 번째 일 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진짜 공식을 어디다 적용하는 거? 문제에 적용하는 거, 문제에 적용하는 거. 얘도 그냥 단순하게 적용하는 거 아니에요. 문자 개수에 따라서 적용하는 방법 개념 파트 설명드렸고, 두 번째 에이엔과 에스엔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어. 함수, 함수 차원에서 쳐다보는 거. 세 번째 에스엔에서 에이엔 어떻게 구해야 될까 알아봤고, 네 번째 뭐예요 이게? 네 번째 등비 중항에 대한 얘기 했죠. 다섯 번째 일정하게 증가 감소, 증가 감소에 대한 얘기. 소위 얘기하면 복리법 했어. 요거에 대한 요 다섯 개에 대한 요 다섯 개에 대한 틀이 명확하게 잡혀 있으면, 선이 그절 정도로 잡혀 있으면, 자, 문제 볼까요? 이 문제 이거 계산하래? 엄두도 안 나죠. 특징 함수별 아니야. 합 주어졌어? 합 세 가지 형태 알고 있지? 아니야. 일정하게 증가 감소 아니야. 얘는 무조건 뭐다? 아, 등비 중항 문제라. 그죠? 그럼 여러분들 알고 있는 등비 중항은 맨날 A, B, C가 등비 중항을 이루면, 그죠? 등비 중항을 이루면 B의 제곱은 뭐다? 에이씨다. 이렇게 알고 있죠. 그게 아니라 수열 입장에서 알아야 돼요. 수열. 그죠? 예를 들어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가다가 A에 P항이 있을 거고 쭉 가. 가다가 A에 Q항이 있을 거고 계속 가. A에 R항이 있겠지. 이렇게. 이게 등비수열을 이루면, 그죠? 얘와 얘가, 그죠? 당연히 관계가 있지만 중앙이 딱 중앙이 되는 관계일 때는 뭐다? 에이큐의 제곱이 에이피 곱하기 뭐다? 에이알일 조건은 뭐다? Q는 이분의 P 플러스 R이다. 요거 쓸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일 번 아니고 이 번 아니고 삼 번 아니고 오 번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등비 중항이어야 된다. 얘는 이거야 된다. 이 선 긋는 게 되게 주-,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등비 중항 갖다 쓸 때 있죠. 요런 어떤 전체적인 개념이 잡혀 있으면 확실하게 풀 수 있겠죠. 그죠? 그럼 가보세요. 특징이 뭐야? 요거 삼 있네. 자, 얘 보세요. 얘, 얘 보내보자. 요거 둘이 합, 보세요. 요거 두 개 하고 써보세요. 에이 십, 에이 십일, 십이야. 요거 두 개 더한 걸 이로 나누니까 얘는 A의 얼마? 십일의 제곱이 되겠네. 아, 요거 제곱이 되겠죠. 왜? 뭐에 의해서? 요 특징에 의해서. 지금 주어진 게 얘잖아요. 얘. 얘 뭐 주어졌어? 요게. 하나 뭐 십 주어지고 얼마 주어졌어? 십이 주어졌잖아. 그러니까 얘는 쓰니까 뭐야? A의 십일의 몇 승? 삼 승이야. 그럼 얘는? 얘와 얘 써보세요. 그럼 요거 쓰니까 A의 구 곱하기 A의 십오는 뭐가 돼? 얘는 A의 십이의 제곱이 되겠네. 그럼 여기 하나 또 있어 없어? 또 있네. 플러스 A의 십이의 삼 승이 되겠지. 그죠? 그럼 얘는 삼 있는 거 봐갖고는, 그죠? 특징을 한번 또 살려보자. 자, 요거 합치면 얼마? 요거 A의 십 곱하기 A의 십사는, 그죠? 얘는 A의 십이지, 십이. 요거 둘이를 이로 나눠보세요. 이십사 이로 나니까 십이의 얼마? 제곱이네. 오, 얘는 어디서 많이 본 거네. 삼의 얼마? A의 십일, A의 십이의 제곱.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공식이죠? 그럼 얘는 할 필요도 없겠죠. 얘는 뭐겠어? 삼의 A의 십일의 제곱 십이가 되겠죠. 해볼까요? 됐죠? 그럼 요거 하나 쓰자. 여기에서 뽑아서 뽑아서 뭐서 A의 십과 A의 십이를, 십이를 하나 뽑았어. 그럼 얘는 A의 십일의 얼마? 제곱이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도 완전제곱 봐야지. A의 십일 플러스 얼마? A의 십이의 몇 승? 삼 승이야. 이 이식과 등비수열이라는 조건에서 이식은 같고 또 이식과 이식은 같죠. 무슨 수열? 등비수열이라는 조건에서. 얘가 얼마래? 팔십일은 루트 삼의 팔 승이네. 오, 루트 삼의 몇 승? 구 승이죠. 그러니까 A의 십일 플러스 A의 십이는 루트 삼의 몇 승? 삼 승이야. 근데 요거에 얼마 해주래? 제곱을 해달래. 그죠? 그럼 A의 십일 플러스 A의 십이의 얼마? 요거의 제곱은 삼의 삼 승이겠네. 이십칠이겠네. 뭐 쉽게 나오겠죠. 이렇게.
이런 문제를 쉽게 금방 풀 수 있는 방법은 뭐다? 등비 수열에 대한 단순하게 이렇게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뭐가 잡혀 있어야 돼요? 이렇게 틀이 잡혀 있으면 있죠. 얘는 이걸 수밖에 없고 이런 방법으로 가야 된다 있죠. 그렇게 선을 확실하게 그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개념 있죠. 그 개념을 개념 강의서부터 개념 그 틀을 있죠. 완벽하게 이해하고 여기 와서는 단지 뭐 한다? 연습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